아니, 나 갈라 그랬는데 진짜 빨리 씻고 싶은데 5분만, 5분, 10분만 얘기하다가 할래. 눈 밑에가 반짝반짝거리나. 그러니까. What time is it? 지금 11시 38분입니다. You did great today. Thank you. Dream Stage was amazing. 예쁘다. 밥도 아직 못 먹었어요. 밥 아직 못 먹었고 이제 아마 씻고 오면 그때서 도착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주주님이 아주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씻고 나서 밥 먹을 자신도 없어서 그냥 일단 아 이거 지금 해외 왔는데 못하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왔습니다. 바라밤 챌린지 좋았다. 그 바라밤 behind를 얘기를 해주면 원래는 실내에서 먼저 찍었는데 뭔가 해외에 왔는데 밖에 그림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갑자기 셔누 형이 저기 테라스 좋던데? 이래서 가볼까? 이래서 테라스에서 찍어서 근데 한 네 번, 네다섯 번 찍었나? 실내 영상은 근데 그 매니저님이 이렇게 확대하는 거 자기가 해보겠다고 자기가 챌린지 안다고 욕심부리다가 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나가서 예쁜 데서 찍고 그거 이제 카메라 이렇게 편집 슉 이렇게 하는 거 해달라고 해가지고 근데 밖에 나가서도 우리가 이거 그냥 영상팀한테 얘기해서 이렇게 확대하면 된다 이랬는데 계속 욕심 부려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계속 하는 거야. 근데 그거가 계속 망해서 <coughs> 할 수가 없었어. 아, 원래 카메라를 얼굴에 가까이 하는 거구나.
실내 버전 아마 지웠을 것 같은데. 아, 콜록거리는 건 이거는 저 이게 나는 개인적으로 공연장 갔다 오면은 뭔가 그 먼지가 너무 많으니까. 예, 예. 이게 물을 많이 먹어도. 오버립 완전 명란이다. 그리고 오버립이 왜 이렇게 많이 되냐? 그냥 번진 것 같은데 이거. 눈썹 그린 거요? 눈썹 근데 사실 거의 안 그려도 지금 거의 내 눈썹인 것 같은데 거의 없는데 다 내 눈썹인데 이거. 고구마 훔쳐먹은 강아지가 뭐지? 고훔강. 한국 화장이랑 느낌이 다르다. 아니 근데 그때그때 다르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국에 와서 화장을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반짝이 그렇게 하면 눈 내려다볼 때 반짝이 보이잖아? 안 보이는데? 저녁 뭐 먹어? 저녁 멤버들 두 개로 아마 나눴을 텐데 치킨 애들 시키고 나는 치킨 안 좋아해가지고 물구나무 서는 거 아니고 나는 피자 시켰어. 화장 지우는데 오래 걸려? 어, 나는 그냥 클렌징 오일로 그냥 왕 하고 물을 살짝 묻혀서 왕 하고 화장솜 있으면 그냥 화장솜으로 눈 이렇게 꾹 눌렀다 그냥 닦고 그럼 그 다음에 폼 클렌징 하면 끝. 밤 옐라코 클렌징 밤 엄청 좋던데. 그, 나 무슨 주황 색깔 쓰는 것 같은데. 아닌가. 티슈 할 때 빡빡하면 안 돼. 근데 빡빡하면 안 되는 걸 알지만 뭔가 그걸 안 하면 그 지운 느낌이 안 난다니까.
몰라요. 마녀공장인 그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주황색이에요. 그냥 그, 아, 나 몰랐던 사실. 그, 예를 들어 내가 뭐 바디 로션이 사고 싶어. 또는 클렌징 티슈를 사고 싶어. 그러면 네이버에 쳐서 올리브영 바디 뭐 어쩌고 이렇게 치면은 뭐가 나오거든. 근데 나는 그게 항상 저기 진짜 올리브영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거 다 광고더라. 그러니까 몰랐어. 하여튼 거기서 보고 샀는데 그거 보고 샀어요. 그 주황 색깔 뭔지 몰라. 오빠 이번에 MBTI 뭐 나왔어? 궁금해. 근데 아, MBTI가 근데 좀 많이 바뀌어서 자주. 아, 광고 저번에 속았던 거 얘기했나? 최근에 나온 거? 아, 근데 NT 그 자체라 그랬는데 그 자체 같다 생각했는데 일단은 P가 절대 안 나와. 머리 안 잘랐는데. 무조건 J는 무조건 J가 나오고. 예. 아, 왜냐면 이게 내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 일본 스케줄 갈 때도 그렇고 구글맵에 다 찍고 그 그리고 뭔가 일이 그 내가 그러니까 우리 일 자체는 금방 금방 바뀌니까 그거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내가 정해놓은 스케줄이 바뀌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근데 아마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많이 바뀐 것 같은데 근데 J가 좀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E랑 I는 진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근데 J는 내가 느껴 피부로.
E랑 I는 근데 왔다 갔다 해서 그러니까 나는 이 항목은 그러니까 밖에서 뭐 사람들 많은 데서 아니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의견을 얘기할 수 있다 막 이런 건 다 당연히 얘기할 수 있고 그런 건 완전 그런데 그 뭐지? 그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힐링이 되는 시간이 낯가림도 없고 낯가림이 없는데 근데 이제 뭔가 내가 그러니까 힘을 얻거나 그거가 그냥 조용히 있을 때가 제일 그래서 E랑 I는 나도 반반인데 그거 사회화 돼서 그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는 거. 근데 나도 약간 반반인 것 같은데? 그래서 원래는 나 해봐야지 하고 했을 때 처음에 INTJ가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가 근데 요즘 이제 일하면 다시 일하기 시작하니까 새로운 이제 모르는 사람들 만나니까 더 <laughs> I가 나올 때도 있고 근데 나는 사람들 있을 때나 의견 얘기하는 거는 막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뭐 그때그때 하는 것만 다른 것 같은데 아마 그냥 지금 NTJ지 않을까. 근데 내가 요즘 기현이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기현이가 진짜 ENTP인 것 같아. T는 계속 T 나오는 것 같아. 아니 기현이가 진짜 ENTP인 것 같고 기현이가 진짜 ENTP인 것 같아. 나는 내가 ENTP라고 생각할 때는 기현이는 ENTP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ENTP 같아 기현이가. 기현이가 진짜 인간 ENTP인 것 같고 T 성향? T 성향은 아니 F가 좀 어쩔 때 좀 뭔가 부럽달까? 그렇게 타인에게 공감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공부를 하지만 결국엔 T를 바뀔 순 없다. 그리고 기현이랑 주원이를 보면 진짜 핵 E E E E E E E인데 옆에서 보면 너무 힘들어 그게.
민혁이는 뭔가 T 빼고는 다 중간인 느낌. 아, N도, 그러니까 N이랑 T는 안 바뀌는 것 같은데. 근데 P는 확실히 J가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근데 이게 원래 사람이 살면서 좀 바뀌니까. 와, 주머니가, 대문자 E랑 소문자 E 그런 거. 형원 오빠 한정 F잖아. 그러니까 F, 진짜 F인 사람들한테, 그런, 아닌가? 그런가? 민혁아, 너도 확신이 E인데. 나도 내가 E라고 생각해. E라고 생각하는데, 그 항목들이 혼자 있을 때 뭔가 그렇다랑, 뭔가 뭐 이렇게 사람, 막, 그런, 그 추가, 기억이 안 나네. 그 막 쓰는 항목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에 표시를 하니까 어쩔 때는 I가 나오고, 아마 뭐 매우 그렇다, 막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나 잘 모르겠어. 죽스는 아직도 상처라고. 근데 T는 안 바뀔 것 같은데. 아마 근데 난 N은 진짜인 것 같고, T랑 F는 사람 한정인 것 같은데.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와, 넌 진짜 말을 진짜 예쁘게 한다, 너는. 아, NT는 그대로인 것 같아. 형원이 전화 왔으면 내가 바통 터치하러 가볼게. 내가 한 10분 하고 간다 했으니까. 이제 내가 씻으러 갈 타이밍이다. 합쳐달라고? 근데 일단 내가 씻으러 돼서 씻고 올게. 캡처 타임. 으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가겠습니다. 씻어야 될 것 같아. 바이바이. 오늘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워요. 바이.